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마지막 주 주일예배 나온 모든 친구들 환영합니다. 어, 이번 주에 뭐가 있죠? 설날, 설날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제 방학이기 때문에 쉬지만 우리 부모님들한테는 너무나도 소중한 휴식이니까 우리 같이 함께 설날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그래요. 오늘 제목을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맡겨요. 오늘 하나님께 맡겨라 라고 하는데 하나님께 뭘 맡겨드릴까요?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 어, 사무엘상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다 찾으셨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함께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절 시, 어, 제가 먼저 읽을게요. <laughs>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지-, 함께 가겠나이다. 이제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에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다 하니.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어, 오늘 계속해서 사무엘서를 읽으면서 다윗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한번 떠올려 볼까요? 음, 지난주에 무슨 말씀을 들었더라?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였죠.
다윗과 골리앗. 오, 맞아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린 소년이었던 다윗이 거대한 골리앗을 쓰러뜨렸죠. 다윗이 무엇을 무기로 골리앗과 싸웠다라고 얘기, 이야기했죠? 돌멩이, 어, 맞아요. 여기 손에 들려있는 것처럼 물매로, 물매를 이용해서 돌을 던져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들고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다윗에게 넘겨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었어요. 어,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다윗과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어, 오늘 읽었던 말씀 팔 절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기서 말하는 어, 다윗의 원수가 누구일까요? 다윗의 원수는 골리앗이었나요? 어, 잘 모르겠죠. 어, 이렇게 말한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의 누나의 아들이었어요. 조카, 다윗의 조카였던 거죠. 그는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한 용감한 군사였는데 성경을 보니까 다윗, 다윗, 아비새가 다윗에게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다윗의 원수는 어, 매일 말씀을 읽었던 친구들은 알겠지만 어, 사울이었습니다. 어, 다윗은 사울과 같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또 다윗은 이스라엘의 백성인데 왜 둘이 서로 원수가 되었을까요? 우리 다, 다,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를 영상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라. 어, 피피티가 안 넘어가요? 얍, 오, 됐다. 불 한번 꺼주세요.
골리앗에게 승리한 다윗은 이후에도 많은 전투에서 블레셋을 무찔렀어.
다윗이 이겼다!
군대 지휘관이 된 다윗은 사람들에게 크게 칭송받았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뭐야?
다윗은 만만이로다.
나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 다윗을 죽여라! 저 녀석은 내 자리를 노리는 게 틀림없어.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기 시작했어.
이 나라는 내 거야!
왜 이러세요?
사울은 하프를 켜고 있는 다윗에게 창을 던져버렸어. 다윗은 두 번이나 창을 피했지. 사울은 다윗을 전쟁터에서 죽게 하려고 최전선으로 보내버렸어.
가서 다윗을 무찔러라!
네?
아, 아니, 블레셋을 무찔러라!
네.
이제 죽겠지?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어디를 가나 승리할 수 있었지.
너무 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다윗을 죽일 수 있는 거야?
한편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매우 사랑했어. 둘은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지. 친구 아이가. 요나단은 사울에게 다윗을 해치지 말라고 간청했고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는 것이 진짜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
으, 다윗 없애버리고 말겠어.
아버지가 다윗을 진짜로 죽이겠구나.
우리가 또 만날 수 있을까?
평안히 가라. 하나님께서 나와 너 사이에 그리고 우리 자손들 사이에 영원한 증인이 되어 주실 거야. 이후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기 시작했고 다윗의 가족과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어.
다윗 싫어! 다윗 좋아!
다윗 좋아!
하나님이 나의 앞길을 인도하실 거야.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뒤쫓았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 미리 알려주셔서 피할 수 있었지.
여기 다윗이 숨어 있다고? 어디 있냐, 다윗?
도망가자!
도망가자! 사울이 화장실을 가려고 동굴에 들어갔는데 마침 다윗과 부하들이 숨어 있었지.
다윗, 어서 왕을 죽입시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왕이시여!
에?
도대체 왕께서는 왜 저를 죽이려 하십니까? 저는 오늘 왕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 미안하다. 네가 나를 살렸구나. 넌 틀림없이 왕이 될 것이다.
뭐야? 이랬다 저랬다.
이후로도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기 시작했어. 다윗의 가족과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지.
이번엔 기필코 다윗을 죽이리라.
뭐야? 좀 전엔 미안하다며.
한밤중 사울의 진영에 몰래 들어간 다윗은 이번에도 사울을 죽이지 않았지.
다윗의 목을 쳐라.
지금이 기회입니다. 어서 죽이십시오.
하나님께서 직접 치실 것이다.
사울은 다시 한번 다윗에게 용서를 구했어.
다윗, 내 아들아, 돌아오거라.
이젠 안 속아요.
사울 진짜 이상해.
이후 사울은 블레셋과 전투에서 죽고 말아. 이스라엘을 공격하라!
다윗이 있었다면.
사울이 죽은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었어. 이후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스라엘을 넘겨주셨지. 이제 이스라엘은 다윗을 왕으로 맞이하게 될 거야.
아, 네. 마이크 볼륨 조금만 낮춰주세요.
어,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이 이후에 전쟁에서 블레셋에서 싸우면, 블레셋과 싸우면서 많은 적들을 물리치니까 사람들이 사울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면서 어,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 명이고 다윗은 만 명이다 이렇게 노래하는 것을 사울이 듣고 다윗을 질투하고 시기해서 죽이려고 했었대요. 그래서 둘은 서로 원수 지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혹시 친구, 초등부 친구들은 집에 형제 자매가 있나요? 나는 나 말고 다른 형제가 있다. 은지 아까 얘기했었죠. 어, 또 뭐 되게 많네요. 어, 형 누나, 뭐 언니 오빠, 동생들 있죠. 그거 어, 맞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 집에 그 나 말고 부모님 낳아주신 또 다른 사람이 함께 살고 있죠. <laughs> 전도사님도 어렸을 때 엄마가 낳으신 다른 사람이랑 함께 살았는데 여자고 전도사님보다 두 살이나 더 나이가 많았어요. 잘 모르겠죠? 우리는 <laughs> 이런 관계를 <laughs> 누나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전도사님은 누나가 한 명 있거든요. 혹시 저, 그 여러분들은 어, 그 자기 형제랑 사이가 좋은 편인가요? 어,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 친구들도 있고 네라고 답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어, 전도사님은 누나랑 사이가 좋을까요? 나쁠까요? <laughs> 어, 네, 전도사님도 누나가 사이랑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누나랑 같은 방을 썼었는데 어, 맨날 붙어 있으니까 싸우게 돼가지고 결국에 중학, 누나가 중학교로 올라갈 때는 방을 부모님께서 나눠주셨어요. 어, 전도사님 누나의 이름이 되게 특이한 편인데 혹시 힌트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 한번 맞춰볼래요? 저희 누나의 이름이 성경에 나와요. 어, 사람의 이름은 아니고요. 어, 뭐, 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것의 존재, <laughs> 이 존재는 가끔씩 성경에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일을 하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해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아니, 아니. 사람이 아니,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직분의 이름도 아니고 어떤 존재예요. 성령? 어, 성령 아니에요. <laughs> 네덜란드, 네덜란드 성경에 나와요? 성경책 아니에요. 선지자도 아니고요. 직분의 이름도 아니고 사람의 이름도 아니에요. 어떤 이렇게 막 날개도 있고 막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천사, <laughs> 맞아요. 전도사님 누나의 이름이 천사예요. 전도사님 성이 박씨니까 박천사겠죠? 네? 어? 어, 네, 본명이 천사예요. 저희 누나 이름이 천사예요. 전도사님 이름은 영이고 누나는 천사인데 성경에 되게 자주 등장하죠. 어, 사람들이 어렸을 때 전도사님한테 너 교회 다녀? 라고 물어봤는데 전도사님 스물한 살 이전까지 교회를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어요. 전도 스물한 살 이후로 교회를 계속 다녔었는데 누나도 지금은 교회를 다니지 않아요. 한, 누나도 한 번도 교회를 간 적이 없어요. 어, 전도사님 부모님은 교회를 다닐까요? 아니요. 네, 그렇죠. 부모님도 다 교회를 다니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부모님께서 교회를 다니지 않는데 자녀들의 이름을 영과 천사라고 지었을까요? 전도사님도 아직도 궁금한 것 같아요. <laughs> 누나가 이름이 천사인데 어렸을 때 저랑 하도 많이 싸우니까 제가 누나한테 별명을 하나 붙여줬어요. 무엇이었을까요? 악마. <laughs> 네, 다들 알고 있는 것처럼 전도사님은 누나를 악마라고 불렀어요. 어, 이 악마의 이름을 가진, 천사의 이름을 가진 악마라니까 이제 아이러니하죠. 어렸을 때 누나랑 진짜 많이 싸웠는데 한 번 누나가 이유 없이 저를 주먹으로 진짜 엄청 세게 한 대 빡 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아무, 그러고 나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냥 지나갔는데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누나한테 뭐야 왜 때리는 거야? 라고 물어봤는데 누나가 어, 하는 말이 누나 친구가 자기한테 너 동생이랑 닮았대, 닮았어 라고 얘기를 한 게 기분이 나빴다라는 거예요. 아니, 가족이고 닮을 수 있는데 그게 기분이 나빠할 만한 일인가? 어렸던, 어렸을 때 저는 되게 억울하게 한 대 맞고 어느 억울하니까 억울한 마음에 누나를 진짜 살살 두 대 쳤어요. 저 어렸을 때는 중학생 이전에는 누나보다 키가 작아가지고 지금은 제가 훨씬 크지만 어, 누나가 항상 저를 밟고 다녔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누나를 살짝 소심하게 두 대 살짝 쳤는데 누나가 저를 한 오십 대는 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laughs> 사람 마음이 한 대 맞으면 한 대만 때리고 싶은 게 아니라 저도 두 대 때리고 싶은 마음이 있고 두 대를 맞으면 누나처럼 오십 대를 때리기도 해요. 내가 상대방한테 피해를 본 것보다 더 크게 상대방한테 피해를 입히고 싶어 하죠. 이런 사람들의 마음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어떤 법을 하나 만들어주는데요. 어, 아마 이, 이 법을 들어보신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들어봤죠? 어, 눈을 상하게 하면은 그 사람의 눈을 빼고 이를 상하게 하면 그 사람의 이를 뽑아라. 딱 너가 당한 것만큼만 갚아줘라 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법이었어요. 이거 복수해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사람들의 마음이 워낙 내가 당한 것보다 더 많은, 더 수배로 이, 이 마음을 갚아주고 싶어 하다 보니까 이만큼만 적당한 선까지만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것이었죠. 네. 그래서 어, 너무 그 너무하잖아요. 사실 누나가 오십 대를 때렸는데 난 참고만 있어야 되는 게 세상 사람, 우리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억울해 하는데 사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모든 백성들한테 인정을 받는 자리에 있는데 왕인 자신보다도 나이가 한참 어린 다윗이 사람들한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 다윗, 사울이 다윗을 질투하고 다윗을 없애버리고 싶어 했던 거예요. 그렇게 다윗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하늘을 찌를 듯했던 사울은 하늘을 찌르지 않고 창으로 다윗을 찌르려고 했던 것이었죠. 피피티가 안 넘어가요. <laughs> 그래서 어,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광야로 들어가기도 했고요. 동굴을 피해서 숨어 들어가기도 했었어요. 그때마다 사울은 다윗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그 사울을 어, 네, 넘어갈게요.
어, 그렇게 이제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을 다윗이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다윗이 동굴로 숨어 들어가 있는데 사울이 그 동굴에 찾아온 거예요. 뭘 하러 찾아왔을까요? 여기 잘 안 보이죠? 똥 싸러. 다윗, 그 사울이 우연하게 어떤 동굴에 똥을 싸러 들어갔는데 그 동굴에 마침 다윗과 어, 다윗의 군사들이 숨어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다윗이 그 사울을 보고 사-, 다른 사람들이 사울한테 어 저거 사울 아니냐, 지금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라고 했는데 다윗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 손으로 죽일 수 없다, 그냥 옷만 베어가자 하고 어, 사울의 옷을 베어서 사울한테 보여주었어요. 내가 너를 죽일 수 있었는데 나는 네 옷자락만 베었다 라는 증거로요. 오늘 함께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또 사울이 자고 있는데 다윗이 몰래 들어가서 사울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오늘 함께 아까 이야기했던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은 어, 창으로 한 번만 찌르면은 사울을 죽일 수 있습니다 라고 큰 소리를 쳤지만 다윗은 그것까지도 막으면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죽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사울이 옆에 있던 사울의 창과 물병만 들고 나와서 또 사울한테 다시 보여주었습니다. 어, 사울은 기회만 있으면 얼마든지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한 사울, 그 다윗 한 명을 잡으려고 병사를 삼천 명씩을 이끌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한 명을 죽이려고. 엄청나죠? 그런데 다윗은 이 사울처럼 행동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사울을 살려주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사울보다는 다윗이 더 억울하지 않았을까요? 사울도 못 이기는 다, 골리앗과 혼자서 싸워 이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전쟁에 나와서 열심히 싸웠는데 백성들이 사울보다 자신을 더 사랑한다라는 이유로 사울이 죽이려고 쫓아오기까지 하니까 뭘 잘못한 것도 없는데 다윗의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사울에게 복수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나에게 죄 지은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하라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몇 번까지 용서하라고 하셨을까요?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 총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 와, 한 사람, 한 사람의 잘못을 사백구십 번이나 용서하라 라고 가르쳐 주셨죠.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혹시 나에게 누군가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을 바로 용서해 줄 수 있나요? 어, 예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누가 나를 이유 없이 한 대를 쳤는데 어, 괜찮아 웃으면서 하하, 그럴 수 있지 라고 넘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바로 용서할 수 있는 것은 어, 그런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다윗도 사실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다윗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던 이유는 다윗이 대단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그 복수를 하나님 손에 맡겨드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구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십 절도 이어서 읽어볼게요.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쟁에 나가서 망하리라. 다윗이 사울을 용서해 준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끊임없이 쫓아오던 그 사울을 다윗도 너무 분하고 너무 화가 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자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한, 그 아비새, 사울을 죽일 수 있다라고 고백한 아비새를 말리면서 하나님께 사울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마음이 아무리 넉넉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요, 어, 전도사님도요, 때때로 어, 내 마음이 너무 어렵고 다윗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면 누구든지 마음이 약해질 수 있어요. 누구든지 마음이 악해질 수도 있어요. 내 손으로 복수하고 싶고 내 손으로 되갚아주고 싶고 어, 내 손으로 이제 뭔가 하겠다라는 마음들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내 마음대로 행동하게 되면, 내 손으로 복수를 이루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악하게 행동하는 겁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나를 먼저 힘들게 해도, 누나가 나를 오십 대를 때려도 내 방법대로 복수하는 거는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아니에요. 어, 네. 저도 이제는 누나보다 키가 크니까 누나를 오십 대 때리는 건 아무 일도 아니에요. 누나와 엄청 크게 싸워도 제가 이길 자신이 있어요. 근데 그 어렸을 때 그 <laughs> 모습을 기억하면서 누나한테 이렇게 해야지라고 마음먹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최고의 가치는 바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네, 어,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님, 누나가 저 오십 대를 때렸습니다. 용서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잘못한 것이 없는 사람이 참아야 하는 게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진 않나요? 너무하다, 하나님께서 무조건 참으라고 하는 게 너무하다라고 생각하진 않나요? 왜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아니라 저 사람을 더 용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인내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힘든 일을 우리 대신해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먼 나중에 성경 로마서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사람들은 오늘날에도 자신이 받은 만큼 돌려주기를 원해요. 자신이 받은 것 그 이상으로 돌려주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몇 사람한테가 아니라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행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모든 사람 앞에서. 가능하면 모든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다른 세상 사람들은요, 어, 마음 편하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복수하고 싶으면 복수하고 싶, 복수하는 대로 하는데 우리는 왜 참아야만 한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우리만 너무 억울하진 않을까요? 반대로 그 억울한 일을 우리가 당하는 게 아닐까요? 내 마음이 답답한 거는 누가 위로해 주죠? 로마서 십이 장에 아까 읽었던 다음 구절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의 손으로 너희 손을 더럽혀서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가만히 보고 계실까요? 전도사님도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혹시 길에서 우리 친구들 중 한 명이 길에서 막고 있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그걸 보고 가만히 보고만 있을까요? 너무 덩치가 큰 어른이 있으면 저도 무서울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앞에 있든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설 겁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른 걱정이 있어도, 다른 고민들이 있어도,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도, 궁금한 것이 있거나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어도 전도사님은 항상 여러분들의 편이고 언제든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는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앞으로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어려운 일을 겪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억울한 일을 겪을 수 있거든요. 그때마다 내 힘으로 내 생각과 내 뜻으로 해결하지 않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기도해도 잘 풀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언제든지 저나 뒤에 계신 선생님들을 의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락하셔서 내 이 힘든 마음들을 함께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늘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